고봉민김밥이 있는데 아, 저기 먹어봤냐, 맛있다고 한번 기회가 되면 먹어보라고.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창업을 하게. 저는 그 고봉민김밥 안산 선부점 점주 황태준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저만 잘해서가 아니라 직원들이 같이 잘 따라줬기 때문에 모범 가맹점으로 선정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, 오늘 이 뭐 즐거움과 기쁨은 여기 직원들이랑 뭐 본사 직원들도 같이 즐거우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2014년 10월 3일 날 오픈을 했어요. 이제 만 8년이 넘었고요. 개천절이 의미 있는 날인데 의미 있는 날 저희가 오픈을 한 겁니다. 저는 그러니까 한 회사를 한 14년 넘게 다녔고요. 회사 다니면서도 창업에 대한 관심이 조금 있었는데, 고봉민김밥이 있는데 아, 저기 먹어봤냐, 맛있다고 한번 기회가 되면 먹어보라고 그런 얘기를 몇 명한테 들었거든요. 창업박람회 참여를 6월 달에 하게 돼서 상담도 받고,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창업을 하게 된 겁니다. 여기는 로열티는 없잖아요. 라디오 광고 하거나 뭐 드라마 협찬 같은 거 했잖아요. 본사에서 지원을 해주신 거는 당연히 장점이죠. 스무주를 맨 처음에 결제해 주신 분이 있는데 지금도 오세요, 그분이. 그렇게 이제 기억에 남고요. 머리 하얗신 어르신인데 맨날 여기 앉으셔가지고 고봉민김밥을 한 줄을 맨날 시켜 드시는 거예요. 근데 거의 매일 오세요. 저희 가게 안 오셔도 <laughs> 건강하게 좀 계셨으면 좋겠고요. 또 실제로 하다 보면 재료 아끼고 불친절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초심을 잃은 거잖아요. 초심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. 본사가 잘 돼야지 점주들도 다 잘 되는 거거든요. 재료를 아끼거나 본사 걸 안 쓰거나 그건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계획은 솔직히 뭐 지금 하는 것처럼 하는 거밖에 없을 것 같고, 직원분들이 좀 건강해서 같이 뭐 하는 날까지는 같이 좀 잘 해서 타이틀에 누가 되지 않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